네, 저희 차민욱의 차가용의 첫 번째 약간 거국적인 이런 음식은 저희 남주동 해장국이에요. 왜냐면 저희가 남주동 해장국집을 가서 먹었던 그 감동을 잊지 못해서 저희의 시작의 포문을 딱 이걸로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우리가 그 스토리에 이제 얘기가 나올 건데, 우리가 해장국 하면은 효종갱이라는 이름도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새벽을 깨우는 그런 느낌처럼 남주동 해장국으로 시작을 할 건데, 이 해장국도 솔직히 맛있으려면 고기를 오래 끓이고 약간 진국이 우러나는 그 맛으로 드셔야 돼요. 근데 저희가 집에서 할 때는 그렇게 막 4시간, 5시간 우릴 수가 없으니까 최대한 집에서 빠르게 그 정도 맛을 어느 정도만 구현할 수 있는 정도로 한번 잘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참기름 들어갑니다. 고춧가루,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위에 고기, 순대내장 세트. 순대는 들어가 있진 않았는데 밀키트를 샀으니까 그냥 다 넣어야지, 그지? 그리고 이때 후추 2꼬집, 진국 사골곰탕. 이제 끓고 콩나물 넣고 소금 간하면 땡. 비벼주고 콩나물. 콩나물을 넣고서는 안 건드려야 되는 게 팁이에요. 왜냐면 콩나물을 뚜껑을 덮고서 아예 그냥 끓이거나 아니면 뚜껑을 열었을 때는 안 건들고 끓여야 우리 콩나물 풋 냄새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올려놓고서 가만히 놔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끓으면 그냥 소금 간만 하면 먹으면 돼요. 해장국은 그래서 가장 맛있게 만드는 방법은 솔직히는 바로 끓여서 바로 먹기보다 끓여놓고 한번 식혔다가 다음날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진국이 우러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집에서 빨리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밀키트만 딱 사용해도 고기 조금이랑 이제 넣기만 하면 우리 사골육수 베이스만 딱 넣으면 편하게 약간 남주동보다 못하지만 그 느낌을 좀 재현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거의 다 끓었어요. 그래서 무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지금 소금 한 2꼬집 정도에 후추 빼기 전에 한 꼬집 더 넣었어요. 자, 우리 지금 이게 남주동 해장국, 그지?
응.
남주동에서 백년가게 그 어마어마한 그 해장국인데 한번 먹어보고 얘기해줘.
응.
그때 되게 얼큰하면서 그지?
맞아.
진국이 되게 잘 우러났고 속에 들어간 건지도 너무 좋았잖아.
음, 음. 진하다. 진해.
있잖아, 근데 솔직히 있지, 그지?
어. <laughs> 오, 야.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저희가 지금 조미료 안 썼거든요.
음, 음,
아, 근데 뭐 사골육수가 조미료긴 하지. 괜찮지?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 뭐 순댓국이나 아니면 해장국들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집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밀키트에서 뭐 순대나 이거 뭐든 먼저 한번 먹고 조금 남거나 아니면 순대 사왔는데 남으면 이렇게 그냥 팩이랑 이렇게 시켜서 끓이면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음, 음.
기가 막히잖아 또.
야, 진짜 간단하게 했었는데, 와.
괜찮지?
야, 이게 술 그때 그래 얘기했었잖아요.
표현을 좀 해줘.
대량으로 끓이는 거랑 <clears throat> 수량을 끓이는 거랑 차이가 있다 그랬었잖아. 분명히 그 차이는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우리가 들였던 시간 그리고 재료 그걸로 비해서는 진짜 최대치로 끓여낸 것 같아. 우와, 어, 진짜.
괜찮네.
음,
그러면 집에서 한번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차가용이 이번 연도 26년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재밌는 음식들이랑 그 음식에 관한 스토리들, 썰들, 유래들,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 찾기 힘든 그런 내용들로 먼저 한 주를 하고, 두 번째 주는 그 내용에 걸맞는 음식을 집에서 어떻게 하면 간편하게 만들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서 퓨어 레시피를 알려드리니까요.
음, 음, 음.
잘 따라오시면 집에서도 음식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차민욱의 홍근환도 갑니다.
차가용 화이팅!